갑자기 와이파이가 안 돼요. 근데 뭐 패드나 이런 거는 다 되는데 이상하게 집에 손님 오는 거는 뭐 상관없지만 컴퓨터 안 맞았으면 좋겠어요. 붙여놔야 되겠다. 본인 이외에 컴퓨터 만지지 마세요. 이렇게 해놔야 되겠다. 왜 남의 컴퓨터를 만지는, 말 안 하고 만지는 거 좀 실례 아닌가? 너무 불쾌해요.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자기랑 상관없는 일인데 막 자기가 관여하려고 하는 거는 뭐 좀 아닌 것 같아요. 간섭하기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짜증스러운 일이 일어날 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이상하게 네트워크 설정이 다 끊어졌어요. 남의 집에 들어와서 컴퓨터 연결 끊어놓을 생각을 하는, 많이 이상한 것 같아요. 게다가 또 수성구에 사는 애가 여기 동네에 와서 기웃거리고, 이게 이상한 사람들 좀 안 봤으면 좋겠어요. 지가 알 바 아니지 뭐. 그전에도 학습지를 하고 있는데 남의 집 근처에 와가지고 막 문을 열더라고요. 미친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. 그렇게 막 그런 장난 하다가 정말 경찰한테 끌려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. 또 화를 내는 성격이 절대 아닌데 이런 거는 좀 이해를 못 하겠네 진짜.